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희선이네입니다. 꽃몽우리들을 하나둘씩 올리고 있는 리갈 제라늄이에요. 지금 이럴 때 물시중을 잘 들어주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물때를 놓치게 되면 맺혔던 꽃몽우리들이 피기도 전에 다 말라버려요. 리갈 제라늄 매니아들도 여럿 계신데요. 모두들 흐드러지게 피는 화려한 꽃들에 반해서 키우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런데 식물이 꽃 피우는 건 제가 생각할 때 어쩌면 흡사 아이 낳는 것과 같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아이 가지면 건강한 아이 낳기 위해서 엽산이다 뭐다 영양제 챙겨 먹는 것처럼 리갈 제라늄에게도 영양제를 챙겨주세요. 그러면 화려하게 봄날을 리갈 제라늄으로 장식할 수 있으시겠죠. 저도 그날이 기다려진답니다.